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본의 이와테현에 살고 있던 사토 아야코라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그 지역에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사토 아야코라는 분의 집도 지진으로 무너져 내리게 되었습니다. 멀쩡히 잘 있던 집이 하루아침에 지진으로 무너졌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혹시 쓰나미가 오는 게 아닐까? 이 생각을 하자마자 그는 집 마당에 있는 우물 안에 물 색깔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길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고지대를 향해 뛰었습니다. 그가 재빨리 집을 떠났기 때문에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쓰나미로부터 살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생과 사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그날을 대비하는 구원의 지혜를 얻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억하라, 돌이키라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보라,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날은 용광로처럼 타오를 것이다. 모든 교만한 사람들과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은 지푸라기 같을 것이고 이제 올 그날에 그들을 다 태워버릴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에게 뿌리 한 가닥이나 가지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태양이 떠올라서 그 광선으로 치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뛸 것이다. 그러고 나서 너희는 악한 사람들을 짓밟게 될 것이다. 내가 이런 일을 할 그날에 그들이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호렙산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해 내 종 모세를 시켜서 명령한 율법, 곧 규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그 크고 무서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그가 부모의 마음을 자식에게 돌리고 자식의 마음을 부모에게 돌릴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가서 저주로 이 땅을 칠 것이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 이 말라기의 마지막 4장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뜻에 따라 정하신 이 마지막 종말의 때, 그날에 용광로 불같은 심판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제 본문의 마지막 구절, 이 3장 18절에서 의인과 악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로 구별하신 이유가 바로 이 심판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더 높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교만한 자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과 뜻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 악한 자들을 지푸라기처럼 다 불태우십니다. 여러분 혹시 지푸라기가 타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이 지푸라기는 불길이 직접 닿지 않아도 불 근처에만 가도 금방 타버립니다. 이것이 교만한 자와 악한 자들의 끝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 죽음과 멸망의 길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태양이 떠올라서 그 광선으로 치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뛸 것이다. 구원의 빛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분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의 태양이 떠오르고 그 치료의 광선, 즉 빛이 비춰져서 회복되고 치료됩니다. 이때 빛의 임재를 표현한 이 광선이라는 단어는 본래 날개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약하고 아픈 새끼를 품어주는 어미새의 날개처럼 아플 때 쓰다듬어 주시는 어머니의 약손처럼 그렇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외양간에서 풀려난 송아지처럼 새 힘을 얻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만물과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며 또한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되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님께서 그 끝을 내실 때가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구원의 날개로 덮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교리로만 이해하지 말고 미래적인 실제의 진리로 믿고 붙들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이 구원과 회복의 은혜가 나에게 임하려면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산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해 내 종 모세를 시켜서 명령한 율법 곧 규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그 크고 무서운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그가 부모의 마음을 자식에게 돌리고 자식의 마음을 부모에게 돌릴 것이다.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가서 저주로 이 땅을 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모세로 대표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의 기억하라 라는 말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회상하거나 정보를 떠올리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좀 더 적극적인 의미로서 지켜 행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 듣고 머리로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을 움직여서 순종하고 지킴으로써 몸이 기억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유월절, 이 초막절과 같은 절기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 이집트의 모든 장자들의 죽음 속에서도 이 문설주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구원하신 날을 기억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며 지냈습니다. 이 초막절에는 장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곳에서 먹고 지내며 출애굽 이후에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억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도 우리의 작은 순종으로 머리와 마음과 몸에 새겨지고 기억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크고 무서운 여호와의 심판의 날을 잊지 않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역사 가운데 성취됩니다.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라는 예언자 엘리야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회개를 촉구하며 물로 세례를 주었던 세례 요한을 말합니다. 그가 태어날 것을 알린 가브리엘 천사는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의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7장에서 세례 요한이 오늘 본문의 예언자 엘리야라는 것을 확증하셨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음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쓰나미의 위기로부터 탈출했던 사토라는 분은 어떻게 우물의 물 색깔을 보고 쓰나미가 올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는 한 인터뷰에서 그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지진이 있기 20년 전에 딸의 초등학교 발표 수업을 위해서 이 지진과 쓰나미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을 때 옆집에 계셨던 어르신께서 자신의 경험담을 들려주었다라고 합니다. 쓰나미가 몰려올 것 같으면 꼭 우물을 보세요. 물 색깔이 변하든지 무슨 이상이 있을 것입니다. 나도 예전에 쓰나미를 겪었는데 우물 덕분에 살았어요. 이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돌이킬 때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전해주어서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돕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만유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기억하며 거짓된 세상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 아버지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알지 못해 아직도 방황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그날이 오기 전에 이 구원의 소식이 전해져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